싫은 말 중에 하나.
예.
너 혼자 살면은 나중에 죽으면은 혼자 죽으면 고독사인데
오지랖이야.
아이고 참.
그러면은 너 어떡하니? 그러면 내가 죽고 났는데 고독사를 당했는지 어쩐지 내가 알게 뭐야. 죽었으면 끝장이야.
어허.
맞아.
죽었는데 뭐 내가 고독사하고 뭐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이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요.
오지랖 넓게 그래도 걱정해 준다고 하는 말이
하는
하면서 그냥 털어놓는
말도 안
척이야.
거야.
되는, 그렇죠?
어.
그거는 걱정해 주는 척이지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정말 진심으로 걱정해
맞아요.
그건 느끼잖아요, 그죠?
주는 사람은
진짜 걱정해주는 사람은 들으면
그런 얘기
움직여.
느껴져.
맞아.
일도 안 물어봐.
그러니까.
일도 안 물어보고
들었는데 기분이 나쁘잖아.
행동으로 해.
이 언니가 뭐가
예.
그렇지.
필요하겠다 싶으면 이렇게
맞아.
그렇지.
해주고.
근데 말씀 듣는 중에도 좀 궁금은 해요. 혼자 어떻게 사세요? 혼자 어떻게 사세요? 그거는 궁금해요. 혼자 어떻게 지내세요, 진짜로?
라이프, 그냥 솔로 라이프.
예, 라이프, 진짜.
라이프.
일찍 자니까는 일찍 일어나요. 새벽 3시 넘게.
새벽 3시에.
아니, 눈이 떠져.
새벽 3시. 6시에 자니까.
와. 나도 요즘
3시.
6시나 7시에 자니까.
이상하게 두세 시에 떠, 저는.
왜냐면 술시가 있잖아,
진짜 6시에 자요?
아니, 술
술시.
술시.
두세 시.
마시고 뭐 이렇게 늦게 자면은, 늦게 자봐야 8시에 자면은 3시에 깨요.
예. 그럼 3시에 일어나면 뭐 하세요?
3시에 일어나면 아가들 챙기고,
아가가 누구야?
아가들?
아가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아가들 좀 챙기고 또 아침에 새벽에 수영을 가야 되니까 나름
운동하러 가시는구나.
좋다, 좋다.
운동도 해요.
그렇지. 어.
운동도 갔다 오고 그리고 또 호수공원도 좀 걷기도 하고
좋다.
오.
그리고 호수공원 갔다 오고 운동하고 하면은 컨디션이 너무 좋아.
맞아.
그게 몇 시에요?
그때
그게 몇 시예요?
어?
그게 몇 시예요?
8시.
그게 이제 한 2시 뭐 요렇게.
딱 컨디션이 너무 좋으니까 이제 또 시작해야지, 한 잔.
아.
그러면 이제 그때 또 샤워를 하고 그리고 전화해서 얘 오늘 해가 너무 쨍쨍해.
어?
어우, 나 이런 날 낮술 너무 좋아해.
아, 너무 섹시한 날씨야.
한잔 한잔 하자.
비 오면 또 비 오는 대로 너무 좋고.
좋다.
비가 막 와. 그러면은 얘 비 오는데 뭐하니, 집으로 와. 부침개 부쳐줄게. 이러고 <laughs> 집에서
아.
그렇지.
한잔하고. 그리고 정말 잠이 안 올 때가 있어.
예.
네.
술 안 마신 날도 있잖아. 맨날 술 마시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치.
맞아요.
않잖아요.
응.
술 안 마시면 있지 10시, 11시까지 잠이 안 와. 그러면 막 채널 돌리다가 아, 안 되겠다. 그냥 <laughs> 술 한잔 하자.
밤이에요, 시원하게.
낮에까지 자다가 그때는 이제 혼술 이렇게 마시고 그리고
혼술.
응.
네.